예, 그제 윤석열 대통령이 국내 주요 대기업 총수들과 부산 국제시장의 분식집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떡볶이를 먹는 재계 총수들의 각기 다른 모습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예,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요, 떡볶이를 맛있게 먹다가 어묵 국물을 요청하기도 하고요. 구광모 엘지그룹 회장도 떡볶이 그릇을 아주 깨끗하게 비웠습니다. 임동관 한화 부회장은 다소 어두운 표정으로 젓가락을 들고 있는 모습도 포착이 됐는데요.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런 모습들이 올라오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평소 쉽게 볼 수 없는 재계 총수들의 소탈한 모습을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엑스포 유치 실패 이후 윤 대통령의 민심 행보에 재계 총수들이 사실상 차출된 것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